우리 집 점심 식사 편. 에이, 오늘 점심도 또 국수예요? 어제도 국수를 먹었는데 좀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머? 어제는 국수가 아니었는데?
거짓말해도 소용없어요. 어제 뭘 먹었는지 똑똑히 기억하니까.
거짓말이라니, 마루코 너도 참. 어제는 국수가 아니라 콩국수였다고.
그게 그거죠 뭐.
오, 그래, 그랬지. 어젠 점심으로 콩국수를 먹었지.
국수나 콩국수나 어차피 같은 국수잖아요.
어머나, 그게 어떻게 똑같다는 거야. 면발이 다른데?
난 솔직히 콩국수보다는 국수가 더 좋단다. 잘 먹으마.
전 콩국수가 훨씬 더 좋아요. 뭐 국수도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요.
둘 중에 어떤 걸 더 좋아하는지 따지자고 말한 게 아니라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말이야.
더위에 지쳐서 입맛 떨어졌을 때는 국수나 콩국수가 최고야.
아,
음, 어, 맛있다. 그렇게 먹기 싫으면 먹지 말든가.
아,
그만 좀 투덜거리고 어서 먹기나 하셔. 국수가 불른단다.
굶으면 건강에도 좋지 않아.
아, 알았어요. 먹을게요. 먹는다고요. 먹으면 되잖아요. 아무래도 엄마는 너무해. 반찬 만들기가 귀찮으니까 매일매일 똑같은 국수로 대충 때우기나 하고. 넌 한참 자라나는 성장기 어린이라고 맛있는 점심을 먹을 권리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매일 국수만 먹다간 영양 부족으로 병원에 실려갈지도 모르는데.
그렇지만 입장 바꿔서 한번 생각해봐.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하루도 빠짐없이 삼시세끼를 차려내려면 엄마도 많이 힘드실 거야.
그거야 그렇지만 뭐. 그래도 가끔씩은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것처럼 멋진 점심을 먹고 싶다는 생각 안 들어?
가끔은 그렇지.
그렇지. 어제는 콩국수였고 오늘은 국수였으니까 내일 점심은 볶음밥이겠지?
볶음밥이겠지.
그것도 계란이랑 파만 들어간 콩국수, 국수, 볶음밥. 그리고 그 전날 남은 음식. 여름방학이면 늘 이 음식들이 대충 돌아가면서 나오곤 하니까.
하긴 그래.
아, 까딱하다간 이 죽음의 소용돌이 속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고. 그러니까 뭔가 방법을 찾아야 해.
아, 그런가?
제일 좋은 건 점심때마다 나른의 집에 찾아가서 식사 대접을 받는 거겠지만.
어우, 야, 그건 너무 없어 보이잖아.
아휴, 그러고 보니까 나른은 방학이라서 해외여행을 갔지, 참.
아,
맛있는 점심을 먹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뭐 없을까?
음. 아, 그렇지 참.
응?
내일 점심을 너희가 준비하겠다고?
네, 언니랑 저랑 둘이서 해볼게요.
자유과제 숙제도 같이 하려고요.
음, 듣고 보니 그럴듯하네.
그럼 허락하시는 거죠?
어, 알았어. 사키도 같이 하니까. 좋아, 내일 점심은 너희 둘이서 준비해보렴.
정말이죠?
만세!
다만 하나,
에,
네?
재료비는 딱 오천 원이야.
오천 원이면 다섯 명이니까 한 사람당 겨우 천 원씩이에요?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여름방학 동안에 점심 식사비니까 오천 원이면 넘치게 충분해. 그 대신 냉장고에 있는 건 뭐든 써도 좋아.
겨우 천 원 가지고 디저트는 무리겠지.
음...
자신 없으면 지금이라도 깨끗이 포기하고 그만두든가.
아니에요. 한번 해볼게요.
자신 있어?
자유과제 숙제라 생각하고 도전해볼래.
그럴래? 자, 그럼 알았다. 자, 오천 원.
고맙습니다. 아껴 쓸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무척 오랜만에 보는구나, 오천 원짜리야. 아이, 너무 눈부셔. 내일 점심은 대강 때우고 남은 돈으로 군것질이나 하는 게 어때? 아무리 용돈이 쥐꼬리만 해도 그런 짓을 해서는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슬쩍 챙기라니까.
제일 먼저 메뉴부터 결정해야겠지? 그치, 마루코?
아유,
어, 갑자기 왜 그래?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자, 엄마한테서 요리책을 빌려왔어. 무슨 메뉴가 좋을까?
어, 요리책이 이렇게나 많은 줄은 몰랐네. 와, 맛있겠다. 이것도, 이것도. 어이, 책만 가지고 있으면 뭐해. 한 번도 만들어주질 않으면서. 돼지목에 진주 먹거리지, 안 그래? 와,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난 이걸로 정했어. 언니도 좋지?
어디 뭔데? 비프 스테이크잖아.
아,
소고기 절대 안 돼. 일 인분만 해도 돈이 어마어마한데 오 인분이라니 절대 안 된다고.
그렇지만 할아버지랑 할머니는 고기를 싫어하시니까 삼 인분만 사면 되잖아.
그러니까 더더욱 안 된다는 거야. 가족 모두가 좋아하는 걸 해야만 된다고.
치. 그럼 이건 어때? 로스트 비프.
그것도 소고기인걸.
어,
게다가 오븐도 없고.
치, 역시나 안 되겠군. 자, 그럼 beef stroganoff, roast chicken vichyssoise.
그러다가 혀 꼬부라지겠다.
꼬부라져도 좋으니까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어.
꿈 깨라.
뭐라고? 언니 먹고 싶지 않다는 거야?
생각을 좀 해봐. 만드는 건 너랑 나랑 둘이라고. 밑에 만드는 법을 자세히 읽고 나서 얘기해.
어이, 너무 어렵네.
재료비도 모자라고 만들기도 어렵고 그런 걸 바로 그림의 떡이라고 하는 거야.
치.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좀 더 간단한 요리는 없을까?
아, 맛있는 게 이렇게 많은데 하나도 찾지 못하다니.
음, 이거라면 만들 수 있겠는걸?
어? 그게 뭔데? 아, 나폴리탄 스파게티잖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파게티인데.
나도 좋아하는데 잘 됐다.
이걸로 정할까?
좋아, 우리 힘을 합쳐서 세상에서 제일 맛난 스파게티를 만들자.
아우!
와!
그 다음날
스파게티 면이랑 피망이면 충분하겠지?
케첩이랑 햄은 안 사도 돼?
냉장고에 남은 햄이 있고 케첩이랑 양파도 분명 있을 거야. 다행이지 뭐. 돈도 안 모자라고.
와, 언니 저길 좀 봐.
어?
<laughs> 오늘만 특별히 싸게 판대. 어서 사자.
아, 그치만.
돈은 남았다고 그랬잖아.
그래, 알았어. 사지 뭐.
와, 만세!
엄마가 화내시면 어쩌지?
어, 에, 화를 내시긴 무슨. 겨우 오천 원으로 점심도 만들고 디저트까지 사왔다고 칭찬하실걸. 어쩌면 내일 점심도 부탁하마 하고 슬쩍 떠넘기실지도 몰라.
설마 그럴 리가.
아니, 그럴지도 몰라. 혹시 그러면 이번에야말로 재료비를 더 달래서 꼭 요리책에 나오는 것 같은 스테이크를 먹고 말 거야. 두고 보라고.
넌 정말 낙천적이어서 좋겠다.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어서 오너라. 많이 더웠지?
참을만 했어요.
남은 돈이에요. 이제 얼른 준비해서 점심을 만들게요.
<laughs> 엄마는 편안히 방에서 기다리세요. 궁금해도 중간에 엿보러 오면 안 돼요. 우리끼리 다 알아서 할 테니까. 그치, 언니?
음.
그런데 뭘 만들 생각이야?
에이, 비밀이에요, 비밀.
엄마는 맘 편히 쉬고 계세요.
그래? 그럼 너희만 믿는다?
기대 많이 하셔도 좋아요. 좋았어. 조금 더 식은 후에 냉장고에 넣어둘게.
마루코, 물이 끓으니까 스파게티를 넣어줘.
아, 아유,
아, 참, 소금은 넣었어?
뭐, 넣어야 해? 아유, 알았어. 금방 넣을게.
왜 저렇게 덜렁거리는지 원. 아, 벌써 면이 달라붙었잖아.
알았으니까 잔소리 좀 그만해. 아유, 너무 더워, 언니.
더워도 좀 참아.
여름에 불 앞에 있는 건 고문이나 다름없지. 암.
언니, 갑자기 왜 울어?
양파를 써니까 눈물이 나잖아.
아, 그렇지. 어디에선가 들었는데 양파를 썰 때 눈물을 흘리지 않으려면 양파를 한 조각씩 양쪽 콧구멍에 꽂고 자르라던데.
뭐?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인지 아닌지 한번 해봐.
아우, 싫어.
우는 것보단 나을걸.
그렇게 우스꽝스러운 꼴을 하느니 차라리 우는 게 훨씬 더 낫다.
절대 비웃지 않을 테니까 한번 해봐.
절대로 싫다니까. 그것보다 면이 엉키기 전에 빨리 적기나 하셔.
아유, 깜빡했네.
제발 정신 좀 차려라.
아, 벌써 다 엉켜버렸어. 아유, 좀 떨어져라. 아이,
너라는 정말.
아이, 그치만.
그거 일이네.
아이.
어, 이런, 안 되잖아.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아니야, 언니가 스파게티 만들자고 해서 그런 거잖아.
괜히 남의 탓하지 마.
왕고집쟁이 바보.
아, 이러지 말라고. 참 가만 안 둔다, 너.
이거도 안
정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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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하다면 다 되는 줄 알아!
아!
아이, 어! 아, 내 푸딩 책임져. 이게 다 언니 때문이야.
시끄러워! 빨리 치워야 할 텐데.
아니, 왜 이렇게 시끄러워? 어떻게 된 거야? 오늘 점심은 어떻게 할 생각이니?
아,
자, 어서 드세요.
잘 먹음마.
잘 먹으마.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어, 음, 맛있어요.
음, 정말 끝내준다.
너희가 준비해둔 햄이랑 양파랑 피망으로 만들었어.
아, 저, 죄송해요, 엄마.
네, 저도요.
애들도 참, 이번 실패에서 배운 게 있었지?
엄마는 역시 대단하세요.
뭐?
전 스파게티 면 하나 제대로 못 삶는데 엄마는 콩국수든 그냥 국수든 면이라면 척척이시잖아요. 진짜 존경해요.
저도 해보니까 얼마나 대단한지 알겠어요.
<laughs> 그야 난 니들 엄마니까.
매일매일 엄마가 만들어주신 밥을 당연한 듯 먹어왔던 마루코와 사키 자매는 이제와 새삼 엄마의 위대함을 절실히 깨닫는 것이었다. 그 다음날
아이, 또 국수.
잠자코 먹어.
아유, 그래야지 참. <laughs>
그렇게 마루코네 점심은 똑같은 소용돌이 속으로 돌아왔던 것이었다.
에이.